네, 이번 시간은 기업 전문 파트의 1과목이죠. 재산보험의 두 번째 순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화재보험의 면부책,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이어서 다양한 특별약관, 네, 아주 많습니다. 이어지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유익한 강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PPT로 먼저 진행을 하죠. 자, 보이는 것처럼 네, 보상하지 않는 손해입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만 이제 노란색 위주로 포인트는 확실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먼저 화재보험은 고의나 중과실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비교해서 이해할 부분은 일반 손해보험은 중과실에서도 면책입니다만 배상책임보험, 네, 그리고 인보험, 네, 상해보험이나 생명보험, 이게 이제 중과실 담보합니다. 예, 비교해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재 발생 시에 도난이나 분실 손해는 그 어디에서도 보상하는 데가 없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면책이에요. 화재 발생 시에 도난이나 분실 손해는요, 이거는 입증이 안 되죠. 그죠? 네, 이걸 보상한다 그러면은 뭐 보험회사의 손해율이 엄청 올라갈 겁니다. 이거 입증 문제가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보상할 수가 없고요. 이거를 뭐 특약으로도 담보하는 데 없습니다. 네, 전혀 안 돼요. 자, 그리고 보험의 목적의 발효, 자연 발화, 자연 발열. 네, 아까 이제 석탄 야적장 예를 제가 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자체는 이제 자연 발화나 자연 발열로 인한 손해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서 다른 목적물에 불이 옮겨 붙어서 이런 경우는 다른 목적물에 대한 화재는 보상이 돼야 됩니다. 당연하고요. 자, 폭발이나 파열 손해는 어때요? 주택 물건에서만 담보합니다. 화재보험에 물건 3개 있다고 그랬죠? 주택 물건, 일반 물건, 공장 물건에서 주택화재보험 약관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는 이유는 네, 폭발 파열을 주택 물건에 대해서만 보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화재 기인되지 않는 수도관, 수압기 등의 파열로 인한 손해. 여기서 말이죠. 주택 물건에 대해서 보상하는 폭발은 화학적 폭발이다. 구분하셔야 돼요. 네, 화학적 폭발을 전제합니다. 그런데 압력이 높아져서 터지는 거, 이걸 물리적 폭발이라고 합니다. 물리적. 화재보험에서 담보하는 폭발 파열 손해는 물리적은 아닙니다. 네, 화학적 폭발을 전제하니까요. 이것도 구분하시고. 자, 발전기, 여자기, 변압기 등의 전기적 사고로 인한 손해. 전기적 사고로 인한 그 자체의 손해.
네, 뭐 말을 더 붙이자면 전기적 사고로 인한 그 자체의 손해는 면책이에요. 예를 들어서 전기적 사고로 기계가 망가졌다. 이거는 면책입니다만 전기적 사고로 인한 화재, 전기적 사고로 스파크가 튀어서 화재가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 결과로 생긴 화재 손해는 보상이 됩니다. 그죠? 이런 이제 노란색 부분을 좀 주의하시면 돼요. 자, 지진, 전쟁 안 되겠죠? 핵물질 안 되겠죠? 방사선 안 되겠고, 국가 지자체의 명령에 의해서 재산 소각이 됐다. 이것도 보험에서 보상할 성질이 안 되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예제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2번 예제입니다. 화재보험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 피보험자 계약자의 중대한, 그죠? 피보험자 또는 계약자의 중대한 과실, 보상하지 않습니다. 이웃집의 화재로 주택 내 가재도구가 불에 타서 소실됐다. 그죠? 화재의 원인은 불문합니다. 그 화재가 어디서 났든 간에 나의 보험의 목적에 불이 옮겨 붙어서 손실이 발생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때요? 화재보험 보통약관, 화재로 인한 열거주의가 어때요? 직피소, 그리고 잔존물 제거 비용을 보상하죠. 그러니까 이웃집 화재로 뭐 주택 내 가재도구도 보험의 목적이 됐잖아요. 그죠? 네. 벼락으로 인해 집안의 냉장고가 고장이 났다. 화재나 벼락이죠. 화재나 낙뢰. 화재나 낙뢰로 인한 직피소니까 맞습니다. 화재 진압을 위해서 뿌린 물이 TV에 스며들었다. 여기 이제 소방손해를 말하죠. 네, 요건 뭐 수침손해다라고도 하는데, 네, 물에 의한 소방손해가 됩니다. 그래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가 어때요? 자, 1번 중대한 과실은 면책이다. 그 얘기입니다. 자, 다음 예제입니다. 보상하는 손해에 해당하는 것은 좀 문장 잘 읽어야 됩니다. 보상하는 손해, 보상하지 않는 손해가 아닌 것 좀 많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문항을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생긴 도난이나 분실로 생긴 손해는 보상이 안 되죠. 자연 발화로 연소된 다른 보험의 목적에 생긴 손해는 보상이 됩니다. 발전기, 변압기 그 전기적 사고 자체는 보상이 안 되고, 화재 손해는 보상이 되고, 보상이 안 되죠. 자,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뭐 이 정도는 뭐 당연히 감사합니다 하고 맞춰야 돼요. 자, 2번이고요. 자, 다음 예제입니다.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죠? 보상하는 손해를 말하는 거죠. 자, 1번 물건입니다. 보험의 목적에 자연 발화로 생긴 손해는 보상하지 않죠. 화재로 생긴 폭발 손해는 자, 어떻습니까? 폭발, 파열 손해는 어때요? 세 가지 물건 중에 주택 물건에 한해서죠. 자, 일반 물건이니까 보상이 안 되겠네요. 전기적 사고로 인해 생긴 화재 손해는 보상이 되죠. 전기적 사고 그 자체, 전기적 사고 그 자체는 보통약관에서 담보하지 않고, 자, 소요 및 노동쟁의도 보상하지 않습니다. 네, 일반적인 화재에 대한 보상을 하니까.
자, 3번이 답이고요. 뭐 이 정도는 무난하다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주의하실 게 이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 기업 전문에서 다루는 좀 그 디테일한 내용이죠. 시험에 잘 나올 수 있습니다. 화재 또는 폭발로 인한 손해를 좀 구분을 해 보면요. 자, 화재가 말이죠. 화재를 원인으로 해서 화재 손해 발생할 수 있죠. 그리고 폭발이 됐을 때, 폭발에 의해서 폭발 자체 손해도 있겠고 화재 손해가 있겠죠. 그러니까 화재는 화재를 원인으로 한 화재, 그리고 폭발로 인한 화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경우는 화재 손해는 보상을 해요. 화재나 벼락으로 인한 직피손으로 보상하니까. 자, 그런데 폭발 손해 그 자체가 있습니다. 자, 화재를 원인으로 했는데 이제 화재 손해가 있고 폭발 손해가 있겠죠. 그리고 폭발을 원인으로 한 화재 손해, 폭발 손해 구분되겠죠. 어쨌든 화재 손해는 원인이 뭐든 간에 보상이 되고, 화재 손해를 보상이 되고, 화재보험에서. 자, 폭발 손해는 화재보험에서 보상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주택 물건은 보상이 되지만 일반 물건, 공장 물건. 그리고 이때 폭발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리적 폭발이 아니라 화학적 폭발을 말하고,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화재 손해와 폭발 손해를 분리해서 보자라는 거죠. 네, 분리해서 담보합니다. 분리하는데 화재 손해는 원인이 화재든 폭발이든 보상이 되고, 폭발은 원인이 뭐든 간에 폭발 손해 자체는 주택 물건을 빼고는 보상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네, 보상하지 않는 게 원칙이고, 주택 물건은 보상이 되고, 요건 어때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일반 물건이나 공장 물건에서 폭발이 담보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일반 물건이나 공장 물건에서는 어때요? 이 폭발 사고가 났을 때 화재는 당연히 보상이 되지만 폭발 손해 자체를 보상받고 싶으면 뭘 해야 된다? 주택 물건이 아닌 경우는 자, 뒤에서 봅니다만은 군의 폭발 위험 담보 특별약관에 가입하면 됩니다. 이런 구조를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뒤에 예제로 확인하겠습니다. 이 예제는요, 그 손해사정사 기술문제라고 볼 수도 있고요. 우리 기업 전문 시험에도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주택 화재보험에 물건이 3개 있다고 그랬죠. 3개가 각 물건에 대해서 폭발 파열 손해를 어떻게 담보하는가를 알 수 있는 핵심적인 문제입니다. 자, 주택화재보험은 보통약관에서 폭발이나 파열 손해죠. 폭발이나 파열로 입은 직접 손해니까 폭발 파열 손해 담보하는 게 맞죠. 주택 물건은. 자, 그런데 일반이나 공장 물건은 어때요? 폭발 파열로 인한 직접 손해는 담보하지 않죠. 3번을 먼저 보면은, 그래서 공장 화재보험은 특약에서 폭발 파열로 생긴 직접 손해 보상한다. 맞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때 특약은 뭘 얘기하는 거죠?
바로 밑에 나오는 구내 폭발 위험담보 특약을 말합니다. 맞죠? 그래서 구내 폭발 위험담보 특약은 자, 주택이 아닌 경우에 폭발 파열 손해를 담보하고자 할 경우에 첨부하는 특약이다. 그 얘기고, 여기서 폭발은 어때요? 물리적 폭발이 아니라 화학적 폭발이다. 그죠? 네, 화학적 폭발이다. 요거 구분하셔야 되고. 자, 2번을 보겠습니다. 2번은 좀 문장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 일반 화재보험은 보통 약관에서 폭발 또는 파열로